안녕하세요. 영상감독인데요. 영상 찍어드릴까요? 컨텐츠 크리에이터 최원입니다. 구독자 1000명을 넘었습니다. 구독자 1000명을 돌파하는데 2년 정도의 시간이 걸린 것 같아요. 생각보다 너무 길었습니다. 유튜브에서 전체 조회수가 49만 회가 넘으면서 구독자가 1000명이 넘게 됐어요. 1543명. 대박이죠. 지금 하는 컨텐츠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소상공인 분들을 위해 영상을 만들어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양한 광고 아니면 영상 제작 의뢰들이 들어왔죠. 그렇게 저는 수익화를 할 수 있었습니다. 찍어드릴까요 컨텐츠가 엄청 인기가 많았죠. 다양한 사람들이 뭐 길거리에서 사진도 찍고 영상 찍어드린다고도 하고 그러면서 제가 한국에 알린 컨텐츠가 정말 많이 유명해졌어요. 저는 한국인 비율이 한 90%, 95%, 100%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고 있어요. 한국에 있는 분들이 그걸 보고 자신에 맞게 다양하게 만들고 있어요. 누가 먼저 시도를 하느냐, 이것도 중요하긴 한데 꾸준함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제가 이 컨텐츠를 한국에 알렸을 때 한 40만, 50만 조회수가 나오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고 정말 많은 분들이 이거를 보고 다양하게 파생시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면 잘 나올 거예요, 저렇게 하면 대박이 날 거예요 라는 말은 못 드리지만 컨텐츠의 질, 그러니까 영상의 퀄리티와 컨텐츠의 기획 능력에 따라 컨텐츠는 살 수 있을지 죽을지 판가름이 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 막 이렇게 하면 잘 돼요, 저렇게 하면 잘 돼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을 누르고 하는데 그런 영상을 보고 동기부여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나서 자신만의 컨텐츠를 찾았으면 그 컨텐츠를 꾸준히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컨텐츠를 꾸준히 하면 언젠가는 잘 될 거고 언젠가는 많은 사람들이 분명히 봐줄 겁니다. 본업이든 부업이든 내가 좋아하는 일을 꾸준히 하면 언젠가 성공이 가능하다. 저는 이렇게 말을 하고 싶고 구독자나 조회수에 너무 생각을 하지 말고 편하게 하고 싶은 컨텐츠를 꾸준히, 하지만 너무 뒤처지지 않을 정도로 트렌드를 체크하면서 운영을 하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대부분은 서서히 천천히 성장한다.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컨텐츠를 만들어가는 게 좋겠다. 잘 되든 안 되든 그냥 하다 보면 언젠가 잘 될 거라 믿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제가 동기부여 영상을 자주 보는데 믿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나는 이런 요트에서 살 거야. 나는 항상 이런 호텔을 소유해서 뭔가를 만들겠어. 나는 여행을 항상 다니면서 그걸 통해서 돈을 벌 거야. 나는 10억을 벌 거야. 등등 정말 다양한 이미지를 메이킹하고 그걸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행동을 하면 됩니다. 제가 영상 강의를 하거나 세미나를 할 때 항상 얘기하는 게 있는데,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 어떤 걸 재밌어 하는지, 내가 잘하는 게 뭔지를 먼저 자신에게 묻고 그 답을 찾는 게 중요해요. 그 답을 찾았으면 생각에서 멈추면 안 되고 바로 행동으로 바뀌면 더 좋습니다. 행동을 하다 보면 그게 몸에 익숙해져서 또 다른 결과물을 만들어낼 때가 있어요. 이거는 직접 해봐야만 알아요. 그냥 영상을 보고 동기부여를 받고 이런 생각을 하고 막 그런 거 말고 그냥 지르기. 그냥 즉흥으로 찍는 거라 어떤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는데 지금 얘기한 것들이 괜찮은지 잘 모르겠어요. 우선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해서 너무 기쁘고 감사드리고, 나중에 채널이 더 커지면 더 많은 소상공인분들에게 도움도 드리고 모든 시민분들에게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저는 뭔가를 하고 싶어요. 진짜 대박이 나면 기부도 많이 하고 모든 사람이 다 잘 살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끔 합니다. 그리고 소상공인분들 영상을 찍어드렸는데 그중 폐업한 곳도 있어요. 정말 힘드니까. 채널을 더 성장해서 뭔가 잘 됐다면 그런 분들을 위해서도 뭔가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아쉬움도 있고 컨텐츠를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도 들게 됩니다. 이렇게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것도 떠오르네요. 미스터비스트가 뭐 3년 뒤, 5년 뒤 자신에게 말을 남기는 거. 저도 한번 그걸 해볼게요. 뭐 3년 뒤가 될지 5년 뒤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때 보는 나에게 남기는 편지. 100만 유튜버 채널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정말 많은 기부가 이뤄지고 있지 않을까. 회사에 여러 명의 직원이 생겨가지고 다양한 일을 하고 있지 않을까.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나라에 가서 살면서 새로운 문화를 경험하고 그 나라에서 컨텐츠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다양한 언어를 배울 수 있지 않을까. 10억 정도는 있지 않을까. 영상 제작 업체 빌딩을 내가 세워가지고 그 안에서 모든 컨텐츠를 제작하고 다양한 인플루언서를 만들어내는 회사를 갖고 있을 수도 있겠다. 돈 많이 벌면은 뭐 페라리를 끌 수도 있을 거고 전세기 타고 여행하는 영상을 찍을 수도 있겠다. 등등. 하여튼 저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요즘 재밌게 살아가고 있는데 이 영상을 보는 다른 분들도 상상을 통해서 현실이 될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